천공. 그러니까 여기까지 해주고 다시 와서 목 한 번 이제 더 하는 거야. 한 번 더. 자, 어디가 어디가 중요하다 그랬으니까 얘랑, 자, 내가 얘기하는 목 그럼 원인 일행선 여기잖아. 맞지?
네.
네.
경추 옆에 띠 여기가 문제거든.
네.
그러니까 얘 한 번 더. 자, 뭐만 해주면 돼? 팔 일직선. 엎드려. 됐어. 이 자세가 일 번이야. 항상 이거 돼야 돼.
네.
네.
돼야 돼. 그 상태에서 아 그러면 이제 템포 잡아봐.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왔다가 툭 이, 이 자세를 취하는 순간에 팔을 던져. 되지? 던져. 던져. 엎드린 이 순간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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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리고 이거. 어, 이거 한 번 더. 자, 자세 엎드려. 엎드려. 뛰. 됐지? 하나, 둘. 하나, 둘. 엎드려. 하나, 둘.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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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리면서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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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던져. 던져. 뭐 맞지? 던져. 던져. 됐나요?
네.
다음 여기 마지막 한 번 더. 여기. 응? 자세. 어? 막잖아 내가. 자세. 어? 엎드려. 됐지?
네.
됐지?
네.
응. 여기 뼈 옆에 아 요거 한 번 더. 하나, 둘. 여기만 해. 여기만 이제. 아까 여긴 했으니까 중요하지 않아. 더 중요한 건 어디야? 여기야. 맞지?
네.
여기만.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서 이제 여기가 이 사람이 많이 뭉쳤다라고 판단됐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응용 들어가는 거야. 기본 베이스까지는 했고 응용. 자, 여기 하면서 아, 여기 맺혔네. 더 해. 그러면 여기서 이제 모지 다시 와. 아까 우리가 원래 했던 모지로 다시 오면서 체크. 응? 체크. 오케이?
네.
자, 풀어. 풀어. 자, 그리고 여기서 수근 들어가도 돼.
네.
수근 아니면 이수근 써도 돼. 오케이? 했어. 여기 집중적으로 풀었어. 그러면서 마지막 체크. 목 경추 칠 번 밑에. 여기. 끝. 그럼 이쪽. 끝. 됐지?
네.
네.